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!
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달서구 두류동 선빌파크타운 삼십일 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. 대구광역시 달서구 두류동 백사십일 다시 이 번지 선빌파크타운 아파트 일 동 구 층입니다. 건설사는 주식회사 선빌종합건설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는 이천사 년 팔월, 총세대수 사십팔 세대, 층수 십삼 층 중 구 층, 방향은 남향입니다. 감정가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 일 회 유찰되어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일억 칠천삼백육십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입니다. 본건은 두류네거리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아파트 단지, 학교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교통 상황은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 및 도시철도 이 호선 두류역이 소재하고 있습니다. 공시가격은 일억 오천백만 원이며 보유세는 약 십삼만 이천팔백십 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칠일 십일 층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이억 오천만 원부터 최고가 이억 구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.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